텐트 어떻게 쳐? 빨리 쳐야지.
안녕하세요. 오이팔이를 타고 캠핑 가는 SongAZ입니다.
맞지? 빨리 쳐야지.
어?
텐트 어떻게 치? 빨리 쳐야지.
천천히 쳐도 되고 빨리 쳐도 돼, 맞지?
음.
아이와 함께 캠핑에 대한 심도 깊은 대화를 하다 보니 어느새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끈다.
주차 무료로 했고요. 캠핑짐과 아시를 싣고 갈 인력거도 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텐트 칠천 원, 어른 입장료 각 이천 원, 미취학 아동 무료라고 하십니다. 방수포는 깔았고 이젠 텐트를 피칭합니다. 송, 속도를 올려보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러려고 한다고요. 허이, 수리수리 마하수리. 아브라카타브라, 내 몸아 더 빨리 움직여라.
이건 오징어 후크예요. 이런 데크 위에선 정말 간편하죠.
오징어 빠졌어요.
저도 뭔가 빠진 것 같아요. 아, 새가 빠진 것.
이건 이번에 제가 구매한 테이블인데요. 품질, 글쎄 버리려다가 찍찍이로 고정하니까 나름 쓸만해졌어요.
이렇게 어때? 봐봐. 쭉.
쭉 해보는 건 나중에 커서 스스로 하거다.
근데 그 모카포트는 왜 들고 왔어요? 커피도 안 챙겨와서는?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 커피를 깜빡했어요. 대가리를 액세서리로 다.
되지. 지금 녹화 중이네.
액세서리인 대가리 달. 그럼 어디 한번 고기나 구워볼까?
아빠 봐봐. 아빠. 마지막.
것 같은데.
어후, 저 인간 커피도 안 챙겨온 저 화상. 꼴도 보기 싫.
그래도 고기는 잘 굽는 것 같네요.
고마워요, 여보 당신. 그 태평양처럼 넓은 마음 제가 참 좋아합니다.
고기 태워 먹고 이혼당하기 싫으면 주댕이 나불 그만하고 집중하세요.
어음, 그럼 어디 한번 먹어볼까?
남자, 여자. 아니야.
가자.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전 세상에서 아빠 똥개 훈련시키는 게 제일 재미있어요.
그건 나도 마찬가지. 하이 놀리는 게 제일 재미있지. 가을 정취를 흠뻑 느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바나나를 먹고 있는 유인원. 야생 리얼 버라이어티 캠핑 중이라 이쁘게 꾸미진 못했지만 참 복스럽고 이쁜 아이죠. 네, 적어도 저한텐 그렇네요. 후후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하트 하트 사랑 사랑.